안 돼. 성장 안 해줄 거야. 하겠냐? 안 해줄 거야. 마마 믿어, 파파 믿어.
그럼 타비는 다음 옷 받을 때도 희망은 없는 건가요?
음, 타비는 거기가 끝 아닐까요? 근데 아마 더 클 순 있겠지. 워낙에 성장기에 있는 아이니까. 근데, 어, 근데, 음,
극단한 발동!
뽕 넣으라 그래. 어,
성인이어도 조금이나마 성장은 합니다.
뽕, 뽕 넣으라 그래. 그럴 수도 있지. 괜찮아. 근데 타비는 크면 매력이 없어. 타비는 한 번씩, 한 번씩 그냥 뽕댕이들 알로 채워넣고, 어, 뽕빵띠 하라 그러고, 이게 크면은 타비는 아, 별로 안 어울려. 내가 봤는데, 타비 <laughs> 전쟁 뽕빵띠. 뽕댕이들이 무슨 죄냐고요? 음, 뽕댕이인 죄? 뽕빵띠 한 죄? 뽕알이 너무 뽕빵띠 한 나머지 타비 눈에 들어간 죄? 어, 너희가 고른 뽕빵띠다.
타비는 없는 게 맞긴 해.
너희가 고른 뽕빵띠다. 뭐날? 뿡알, 뿡알. 뿡댕이들이 알이라서 뿡알이에요. 뿡댕이들이 알. 이상한 생각하지 말고. 뿡댕이들이 알이라서 뿡알이라니까? 음. 아, 설마 이상한 생각했어요, 여러분? 설마 이상한 생각했어? 진짜? 와, 진짜. 너희들 변태구나. 변태구나. 아예. 변태구나.